안녕하세요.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계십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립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 알까, 누가 알까, 나의 이런 마음을. 누가 알까, 누가 알까, 이건 모두 비밀. 기도하는 나, 찬양하는 나, 나의 모든 마음을. 속상한 하루, 행복한 하루, 나의 모든 하루를 주님은 알고 계시죠. 언제나 함께 하니까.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잠언 십 장 구 절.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온 나라가 고통받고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걸리지 않는 사람들은 끝까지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걸린 사람들은 빨리 회복시켜 주시며 다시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예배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예배드립니다. 비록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생각 모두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기억하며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자랑스러운 이름, 박수받는 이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육백 년 전 조선시대에는 왕 옆에 항상 사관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관은 왕도 두려워했던 사람입니다. 왜 왕이 두려워했을까요? 왕의 행동들, 왕의 말을 낱낱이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자세하게 기록했는지 태, 세 번째 왕이었던 태종 왕의 일화를 보면 알 수 있어요. 태종 왕이 노루 사냥을 갔을 때 그만 실수로 말에서 굴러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말에서 굴러 떨어져서 얼마나 아플까요? 그런데 일어나서 태종왕이 했던 첫 마디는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사관이 주변에 있는가? 사관이 모르게 하여라. 사관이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을 기록으로 남길까 두려워했던 것이죠. 과연 사관은 이 일을 숨겨주었을까요? 아니면 기록했을까요? 이 일조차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숨겨달라고 말했던 것도 다 기록했어요.
이렇듯 사관은 왕의 주변에 있으면서 왕이 욕을 했던 모습, 왕의 부끄러운 모습, 왕이 숨기고 싶어하는 모습도 다 적었어요. 이 기록은 없앨 수도 그리고 바꿀 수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선시대 왕들은 후대에 자신의 기록이 부끄러운 기록, 불명예스러운 기록, 잘못한 것들이 가득한 기록으로 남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후대에도 덕스러운 왕, 백성을 잘 다스리는 왕, 선행을 펼쳤던 왕으로 남을까? 많이 고민하면서 이 기록을 두려워하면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통치했다고 해요. 조선시대뿐만이 아니라요, 성경에도 이렇게 자랑스러운 이야기들도 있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부끄럽고 불명예스러운 기록들도 있어요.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면서요, 자랑스러운 이름과 부끄러운 이름들에 대하여 알아가 보려고 해요. 느헤미야는 바벨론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어요. 왕의 술잔에 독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높은 사람이었죠. 이 느헤미야가 어느 날 아주 슬픈 소식을 들었어요. 저 고향 땅 예루살렘에서 모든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거예요. 느헤미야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말했어요. 고향에 돌아가 성벽을 다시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느헤미야가 고향으로 돌아가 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이 느헤미야가 고향으로 돌아가 예루살렘의 성벽을 백성들과 함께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 삼 장에 보면요, 성벽을 세웠던, 열심히 성벽을 세웠던 수많은 자랑스러운 이름들이 등장하죠. 엘리아십 대사장과 그의 형제 대사장들, 여리고 사람들, 이므리의 아들 삭굴, 하스나 자손들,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 등등 수많은 자랑스러운 이름들이 느헤미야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드고아 사람도 그 자랑스러운 이름 중 하나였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드고아 사람들이라, 드고아 사람들에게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드고아 사람들은 자랑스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부끄러운 이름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드고아 민족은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건축하는데 온 힘을 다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건축에 참여하지는 않았어요. 드고아의 높은 사람들, 드고아의 귀족들은 이 성벽 건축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지 않았는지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모든 사람들이 힘을 모아 성벽을 건축하고 있을 때 빠졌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자랑스러운 이름들 사이에 드고아의 귀족들이 건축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부끄러운 이름으로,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취학부 친구 여러분, 이 드고아 귀족들이 성경에 자기의 이름이 영원히 남을 거라고 알았다면 과연 성벽 건축에 참여했을까요? 참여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제 추측으로는 열심히 성벽 건축에 참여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이름이 성경에 영원히 남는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그리고 자기의, 자기들이 조금 빠져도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자랑스러운 이름, 박수받는 이름으로 수많은 이름들과 함께 드고아 민족의 이름이 딱 하고 올라와 있지만 드고아의 귀족, 드고아의 높은 사람들은 건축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성벽 건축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운 이름으로 영원히 남게 되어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드고아 귀족들을 부끄러운 이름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취학부 친구들은 부끄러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어서 자랑스러운 이름, 박수받는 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당연히 저는 자랑스러운 이름, 박수받는 이름으로 남을 거예요. 드고아 귀족들처럼 미련하고 바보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행동 저는 안 해요. 그 사람들은 정말 모자라서 그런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 속에도 드고아 귀족과 같은 모습, 부끄러운 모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함께 웹드라마를 보면서 과연 우리 가운데 드고아 귀족과 같은 어떤 부끄러운 모습이 있는지 함께 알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겼다.
어, 오늘은 어, 예닮이 율동을 해볼 거예요.
이거 세영이 아니야? 어? 맞네? 우리 반이세요?
예닮이 여러분이 란을 뜨시고 그다음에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laughs> 영광을 돌려요.
진짜네? 유튜브 하는 건가?
어, 이지큐.
야야야, 다른 영상도 있어? 아, 엄청 웃기다.
아, 뭐야. 왜 내가 부끄러운 건데.
나도 찾아봐야지.
저 영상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얘 완전 웃지네.
야, 웃기려고 올린 거겠지. 댓글도 다 웃기다는 말밖에 없는데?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라는데 내가 봤을 땐 그건 페이크야. 웃기려고 올린 게 분명해. <laughs>
아, 안 되겠다. 말려야지.
나도 댓글 남겨야지.
나도 나도.
뭐가 그렇게 재밌어? 같이 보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laughs> 그렇지. 인터넷에서 욕하고 악플 다는 건 어차피 아무도 몰라. <laughs> 그러니까 마음껏 해도 돼. <laughs>
아우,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거 보면 교회 오고 싶은 애들도 안 오겠다. 아, 왜 입을 막고 그래? 야, 우리가 하는 말이 저기까지 들리겠냐?
어차피 쟨 아무것도 모를걸? 댓글 누가 달았는지 어떻게 알아? 이름이 남는 것도 아닌데.
하긴, 그건 그렇지.
세영아, 무슨 일 있어?
저도 제가 몸치인 건 알거든요.
어? 어, 아니, 갑자기?
저는 찬양하고 율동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즐겁고 재밌고 신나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제 찬양과 율동을 기뻐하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그랬구나. 근데 사람들이 안 좋은 말을 했구나.
그것도 그런데 제 율동을 보고 창피하다고, 교회에서 율동 못할 것 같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요.
뭐가 그렇게 재밌어? 같이 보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야겠죠?
누가 그런 말을 했을까? 세영아, 너도 이리 와. 너희들 지난주 chant 말씀이 뭐라고?
기억나요. 시편 말씀이었는데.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시편 육십구 편 오 절.
와, 대단하다. 그걸 다 어떻게 외웠냐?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어떻게 된다고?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그래. 인터넷에서는 누군가를 막 비난하고 악플 달고 그런 걸 사람들은 누가 한지 모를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달라. 착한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에겐 숨길 수 없거든. 사람들이 뭐라고 악플을 달든 선한 뜻으로 한 너의 행동은 하나님이 모두 아실걸?
진짜요?
당연하지. 그리고 악한 행동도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
저기, 원래 인터넷에는 다들 그런 식으로 댓글 달잖아? 그래서 나도 좀 안 좋게 댓글을 달았어. 미안.
너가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영상을 올린 줄은 몰랐어. 미안해.
난 그 영상 재밌다고 댓글 달았다? 그건 악플 아니지. 사실 나도 놀린 거였어. 미안.
그래, 알겠어.
있잖아. 내가 너 영상 보면서 생각한 게 있는데, 방에서 찍는 거보단 좀 더 넓은 데서.
나도 생각해봤는데 그 동작 있잖아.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집에 핸드폰 삼각대 있는데 빌려줄까?
뭐, 삼각대까지?
오늘은 다시 예달미 율동을 해볼 거예요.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 할 거예요. 후! 뮤직 큐!
엉클 존스, 가만두지 않겠어. 한 명씩 노려야지. 안 되겠군.
인터넷 공간, 사이버 공간에서는 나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지요. 그리고 나의 이름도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것을 바로 익명성이라고 해요. 내 이름이 모르는 공간이라는 뜻이죠. 사람들은요, 내가 드러나지 않을 때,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있을 때, 그리고 아무도 없는 공간에 있을 때, 그리고 아무도 내 이름을 모르고 내가 완전히 감춰졌다고 생각했을 때 용감해집니다. 뭐에 대해서 용감해질까요? 바로 죄를 짓는 것에 대하여 용감해져요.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공간에서 험한 말, 거친 말을 쓰는데 아주 망설임 없이 악플을 달고 욕을 합니다. 이 인터넷 공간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어요. 연예인들에게 나쁜 말, 욕설을 쓰고, 그리고 재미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는데 망설임이 없어요. 인신공격을 스스럼 없이 합니다. 이 공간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 왜 일어날까요? 사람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사람은 속일 수 있고 사람의 눈에는 감출 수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집에 있건 교회에 있건 혼자 있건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 숨어 있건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게 자랑스러운 이름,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이름, 하나님에게 박수받는 이름이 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우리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 앞에 낱낱이 기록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어떤 활동을 하건 간에, 여러분이 지금 예배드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건 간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여러분의 모습을 낱낱이 기록하고 계십니다. 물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계시죠. 하지만 여러분, 사랑하는 눈빛으로 보더라도 그 눈빛 아래에 있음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부끄러운 모습은 아닐까 점검해야 합니다. 인터넷 속에서, 게임 속에서, 그리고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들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어서 많이 답답하지요? 제가 전화 심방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전화를 할 때, 친구들에게 전화를 할 때 뭐 하고 있는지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게임해요, 인터넷해요, 폰해요, 틱톡해요 하는 친구들이 대다수였어요. 요즘 같은 시기에 우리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 앞에 낱낱이 기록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이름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취학부 친구들, 여러분이 인터넷 하는 모습, 여러분이 지금 예배드리는 모습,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행동합시다. 여러분, 드고아의 이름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박수라는 뜻이에요. 이 드고아 민족, 어떤 민족이었나요?
예루살렘의 성벽을 열심히 세웠던 민족이에요. 얼마나 자랑스러운 이름인가요? 칭찬받아 마땅한, 박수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드고아의 귀족은 어떻죠? 드고아 귀족들은 부끄러운 이름, 박수받을 수 없는 이름이에요. 저는 친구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자랑스러운 이름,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그런 이름, 그리고 하나님에게 박수받는 이름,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오늘 배운 이 두 가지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요즘과 같이 인터넷 많이 하고 폰 많이 하고 집에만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죄 짓지 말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 보이지 말고 하나님 보시기에 자랑스러운, 그리고 하나님이 박수 쳐주는 그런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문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변함없이 지켜보시고 영상예배 가운데 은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언제 어디에 있든, 심지어 인터넷을 할 때에도 휴대폰을 할 때에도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내 행위와 모습이 하나님 앞에 낱낱이 기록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 박수받는 자랑스러운 이름이 되도록 나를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 동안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자랑스러워하시며 하나님께 박수받는 취학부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알고 행동하는, 하나님에게 칭찬받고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시며 하나님이 박수 쳐주시는 모든 취학부 친구들, 그리고 이 설교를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